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벌써 삼성의 이천이십 언팩 행사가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최근 삼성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출시 기기가 노출되었습니다. 함께 알아보실까요? 최근에 공개된 삼성의 이천이십 언팩 행사 티저 영상. 이 영상을 보면 두 개의 사각형이 나오는데 이것을 보고 어떤 제품이 나올지 유추해 볼 수 있었죠. 갤럭시 에스이십 그리고 갤럭시 폴드 클램셸 타입 두 가지를 말입니다. 그런데 최근 삼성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어떤 기기가 확실히 출시되는지 노출되었습니다. 노출된 경로는 해외 삼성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번 이천이십 언팩 행사에 대한 사전 등록 이벤트를 시작했는데 재밌게도 이 사이트의 주소에서 출시 기기가 노출되었습니다. 이곳의 주소를 보시면 허블 그리고 블룸이라는 영단어가 보입니다. 이미 유출된 자료로 갤럭시 에스이십의 codename은 허블, 갤럭시 폴드 클램셸 타입이 블룸이라는 것이 알려져 있죠. 공식적으로 이번 삼성 언팩 행사에서 갤럭시 에스이십과 갤럭시 폴드 클램셸 타입이 공개된다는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먼저 갤럭시 에스이십의 codename 허블. 허블 하면 미국의 천문학자, 그리고 허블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바로 허블 우주 망원경이 있겠죠. 천문학에서 없어서는 안 될 엄청난 업적을 쌓은 망원경입니다. 스마트폰에 허블이란 이름이 붙은 것은 이번에 갤럭시 에스이십에서 카메라 성능이 대폭 상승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일억 팔백만 화소 광학줌 카메라 같은 건 말이죠. 그 외에도 다양한 프로 비디오 기능도 추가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갤럭시 폴드 클램셸 타입의 codename 블룸은 무엇을 뜻할까요? 아시다시피 블룸이란 꽃, 꽃이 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갤럭시 폴드 클램셸 타입을 보시면 바로 이해가 가실 텐데 마치 접히고 펴지는 모습이 꽃이 피는 모습 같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더 재미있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Make your a reality.
최근 열린 세계 전자박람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에서 삼성은 비공개로 신제품들을 공개했다고 알려졌는데요. 여기서 갤럭시 폴드 클램셸 타입도 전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경제 자료에 따르면 갤럭시 폴드 클램셸 타입의 이름은 갤럭시 블룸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codename과 정식 이름이 똑같다니 어, 굉장히 낯선데요. 추가로 프랑스 화장품 브랜드 랑콤의 콤팩트 파우더를 모티브로 갤럭시 블룸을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정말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요. 사실 생각지 못했지만. 아, 그리고 만약 이름이 갤럭시 블룸이 된다면 띄어쓰기를 잘하셔야 합니다. 갤럭시 블룸이라고 말이죠. 자칫하면 갤럭시 블룸.
Incredible,
이외에도 갤럭시 블룸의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팔오오 칩셋이 탑재되고 엘티이 모델로 출시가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Make your dream a reality. Think
사실 폴더블 폰의 대중화를 위한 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성능을 크게 기대하지는 않았는데 스냅드래곤 팔오오가 탑재된다면 꽤나 준수한 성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엔 허블 그리고 갤럭시 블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이 영상을 재밌고 편안하게 시청하셨다면 바로 아래에 보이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incredible, right?
감사합니다. 뿅!
This brand new form factor will not just floating will not only easily fit in your pocket, but will also